가지고 한번 들어주세요. 그래, 이 우도 여행을 잘 하시기 위해서 제가 설명드리는 거니까. 예. 어쨌든 우도 오신 거 환영합니다. 자, 우리가 다 이렇게 표시를 다 해뒀습니다. 예, 다 해놓는데 오늘 그 투어를 하시면서 즐길 수 있는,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업체들은 다 정리를 해뒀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런데 우리가 원형 돌담이 있는 곳이라든가 전신주가 없는 곳은 우리가 이제 숨은 여행지를 찾아놓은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데를 이제 타고 다니면서 이제 가보시면 이제 제일 좋은 곳인데, 해안도로만 돌고 다니시면 우도를 다 못 봐요. 좋은 데를 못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일 처음에는 우리가 갈 곳이 여기 우도정원을 갈 겁니다. 그 우도정원은 대한민국에서 야자수 터널이 제일 큰 곳이기도 하고, 예, 카나리아 야자수 터널이 제일 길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오늘 좀 추워가지고 핑크뮬리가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예, 굉장히 좋은 이 꽃밭이 많은 곳이거든요. 여기 일단 들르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띠띠빵빵 여기서 식사를 합니다. 예, 전부 다 짜장면이 무료고요. 그 다음에 가시면은 식사를 하실 때 뭐 짜장면 외에 다른 거 드시고 싶은 거는 개인 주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행자 센터에 오시면 또 이제 다니시다가 아이스크림, 이제 여기 우도에서만 드실 수 있는 비건 아이스크림 이제 무료로 드리거든요. 그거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가면은 또 이제 커피도 또 무료 줍니다. 예, 또 여기 또 표시되어 있는 데는 다 무료 서비스를 하는 곳이니까 다니면서 내가 목이 좀 마르다 그러면 여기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위치는 어디냐 하면 여기거든요. 위치가. 예, 여기니까 우리가 이제 요 방향으로 도시면은 이제 서빈, 예, 해안 따라서 도시고 서빈백사에서 요 이제 우도정원까지가 2분이거든요. 예, 펜 드릴게요. 예, 예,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서빈백사는 천연기념물 438호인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이게 전 세계에도 3개밖에 없는 해안이에요. 그 홍조단계라는 산호초가 깨져가지고 만들어진 그 해변인데 지금도 그 산호초가 자란다 그래요, 모래가. 예, 그래서 여기는 플로리다하고 바하마하고 우도하고 이렇게 세 군데밖에 없는 해변이거든요. 그러니까 꼭 내려가셔서 모래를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서빈백사 들렀다가 우도정원 들렀다가 띠띠빵빵 오시면은 시간이 딱 맞는데 전부 다 13시에 도착을 하셔야 식사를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1시에 도착하는 겁니다. 자, 일단 자, 두 분, 아, 자, 잠깐만요. 이게 두 분, 두 분 타셔야 되기 때문에. 그죠?
운전할 사람.
운전할 사람 일단 받으십시오. 운전할 사람. 네.
아, 이것도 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예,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제 말씀드릴게요.
내 거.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오늘 다니면서 이걸 딱 내미시면 다 무료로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예, 다니시면서 도장 찍어주세요 이러면 돼요. 그럼 여기 이제 도장을 이렇게 딱 찍어주거든요. 예, 그래서 각 업체마다 돌면서 스탬프를 5개 이상 찍으시면 저희들이 또 선물하고 완주증도 나가거든요. 아마 설명 들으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 2인 1조니까 요것도 운전하시는 분 나눠주십시오. 운전하시는 분. 아, 요거 도장을 일단 다 하나씩 찍어 드릴게요. 잠깐만. 예, 예. 자, 요거 하나 받으시고, 또 받으시고, 예, 받으시고, 운전하실 분만 받으시면 됩니다.
설명서. 야, 똑똑한 저기 석교 제일 1번 가라고 뒤에만.